여기 빠빠 있다. 여기 뼈 있다. 앉아. 뼈 먹고 싶지? 앉아. 야, 아니, 빠빠 다 먹어. 빠빠 다 먹으면 뼈 줄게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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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먹어. 먹어. 씹어 넘가. 너 또 뱉을 거잖아, 그러면. 먹어. 이거 다 먹어. 자, 먹어. <laughs> 야, 너 그럼 또 뱉으라 그러지, 야. 빠빠 다 먹으면 뼈 줘. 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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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먹어. 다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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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 빠빠 먹으면 뼈 줄게. 빠빠 먹어. 빠빠 이거 다 먹으면 엄마 진짜 뼈 줘. 먹어. 자, 엄마 먹여줘. 먹어. 밥 먹어. 자, 먹어. 이거 안 먹으면 안 준다. 먹어. 이거 먹어야 돼. 자, 먹어. 먹어. 씹어 먹어. 뱉으면 안 돼. 뱉으면 안 돼. 아까 먹었잖아. 자, 이거 먹으면 뼈 줄게. 먹어. 씹어 넘가. 뭐, 넘갔어? 이것도, 이거 다 먹어야 돼. 이거 다 먹으면 뼈 줄게. 자, 이거 다 먹어야 돼. 봐봐, 이거. 이만큼 있다. 먹어. 먹으면 뼈 줄게. 자, 진짜야. 빨리 먹어, 이거. 옳지. 이거 다 먹어야 돼, 알았지? 이거 다 먹으면 뼈 줄게. 어이구, 잘한다. <laughs> 야, 너 시합 가는 것 같아. 자, 이거, 야! 이거 못 다 먹었잖아. 이거 몇 개 안 남았어. 빨리 먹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이거 다 먹으면 뼈 줄게. 옳지, 잘한다. 이거만 먹자. 이거 남았어, 이제. 옳지, 잘했어. 아이고, 자, 먹어. 끝이야, 이제. 웃어.